네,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우리 다 같이 사진 찍어 볼게요. 말씀해 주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수미 선생님의 며느리 배우 서효림입니다. 음, 고인이 되신 분의, 고인이 되신 분을 대리해서 수상한다는 것이 소감 한마디가 참 조심스럽고 소말 한마디 입에서 떨어지기가 참 어렵습니다. 음, 저희가 내일 모레가 사십구 제인데요. 어, 너무나 갑작스러운 이별에 저희 가족들도 슬픔을 느낄 새도 없이 애도를 할 겨를도 없이 하루하루를 분주하게 살아내고 있습니다. 어머님의 유품 중에 오래된 일기장 속에서는 음, 곱고 여리고 그러한 여자로서의 김수미의 삶을 엿보게 되었습니다. 지금 많은 분들이 애도해 주신 만큼 저희도 열심히 잘 살아내면서 그 은혜 꼭 갚아내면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어.